안녕하세요, 엄쌤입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을 공들여서 하고 난 다음에 사실 메이크업이 안 번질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수정 메이크업 방법을 간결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메이크업을 수정을 할 때 항상 첫 번째로 중요시하는 게 픽서예요. 픽서는 저희가 메이크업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도 많이들 뿌리잖아요. 이제 수정 전에 픽서로 한번 수분감을 한번 충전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장시간의 활동으로 피부 베이스를 수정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첫 번째 픽서를 이용해서 수분감을 정돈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요즘에는 쿠션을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가지고 다니시는 개개인에 맞는 쿠션을 베이스가 벗겨진 부분에 가볍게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메이크업 수정 전에 픽서를 사용을 할 때 이렇게 안개 분사를 사용을 해요. 전체적으로 이제 수정을 하기 전에 눈을 감은 상태에서 이렇게 안개 분사로 수분감을 주세요. 저는 이제 고객님들한테 항상 드리는 건데 이렇게 수정용 파우치가 있어요. 수정용 파우치에 있는 도구 중에서 가장 첫 번째는 면봉입니다. 면봉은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하고, 하루를 지내면서 껴있는 나의 이물질들 그리고 번졌던 나의 섀도우들을 한 번씩 아무것도 묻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깨끗한 면봉인 상태에서 가볍게 쓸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유분감과 이물감이 묻어나오죠. 그리고 눈 앞머리에 잔여물도 정리를 해줍니다. 쌍꺼풀이 확실하게 있으신 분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눈 사이에 끼는 crease를 경험을 하실 텐데요. 그 부분은 양이 많기 때문에 끼는 거거든요. 그때에도 이제 면봉으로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 사이사이에 껴있는 파운데이션을 걷어내주세요. 두 번째는 요즘에 이런 미니 퍼프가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아무것도 묻어있지 않은 상태의 아이를 하나씩 갖고 다니시면 생활했었을 때 껴있는 나의 팔자주름의 파운데이션, 눈가의 파운데이션 이런 아이들을 한번 정돈할 수가 있어요. 눈에 껴있는 crease들도 한번 제거를 해주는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세요. 이렇게 정면을 보시면 팔자주름이나 눈가 사이에 껴있는 파운데이션들은 양이 많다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미니 퍼프를 사용을 해서 걷어내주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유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유분 제거법은 저희가 연예인분들에게도 사용을 하는 방법인데요. 유분은 어쨌든 기름기를 걷어내야 되기 때문에 깨끗한 미용 티슈를 준비를 해주세요. 깨끗한 미용 티슈를 적당량 정확하게 잡으신 상태에서 유분이 올라온 아이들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가볍게 눌러주시면 베이스는 벗겨지지 않은 채 유분감만 휴지가 가져갑니다. 보시면 유분감이 이렇게 나와 있죠? 시간이 지났을 때의 유분감은 부드러운 미용 티슈로 유분감을 제거를 해주세요.
제가 앞전에도 언급을 했듯이 쿠션으로 메인 베이스를 하시게 되면 유지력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메인 베이스는 비비크림과 컨실러로 이용을 해주시고 쿠션을 이용해서 수정 베이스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피부 수정을 하신 다음에 뭐 쉐딩이나 블러셔는 기본 쉐이드가 잡혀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안 하셔도 괜찮으세요. 저희가 오전에 한 메이크업의 제품과 도구들을 일상생활 하면서 가지고 다닐 순 없잖아요. 저 또한 집에서 메이크업을 하는 도구와 제품들을 다 가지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간결한 수정 파우치를 만드셔서 가지고 다니시면 하루를 지내고 수정 메이크업 하실 때 되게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수정 메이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